되는 거죠. 저는 이 2, 3, 4번의 단점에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관리자가 되기 싫었고 개발자가 좋았고 서버 개발을 굉장히 잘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직을 결심을 하고 이직을 했고요. 그래서 이직을 한 게 스타트업을 갔습니다. 네, 스타트업을 이제 가게 된 이유는 요 세 번째 단점이 좀 크게 작용을 했겠죠. 저도 여기저기 많이 넣어봤지만 많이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역량보다는 가능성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에 이직을 하게 된 것도 좀 있고요. 그리고 이 회사의 비전을 보고 선택한 것도 좀 있었고요. 그래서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비전들을 가지고 있고 본인들이 어떤 일을 하겠다라는 그 목표들이 있는데 그 목표, 만약에 스타트업을 목표로 하신다면 그 목표들을 굉장히 잘 보고 이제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함께 어떤 팀원들과 일을 할 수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팩터들이 작용해서 스타트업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은 실제 사업팀, 기획팀, 디자인팀, 개발팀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다 같이 일을 해요. 그래서 다 같이 일을 하면서 이제 피드백들을 계속 주고받아요. 그리고 한 2주 단위로 그 작은 기능들을 계속 만들어내거든요. 이제 제품에 총 뭐 200가지의 기능이 있다고 한다면 2주는 1번 기능, 2주는 또 2번 기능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그러면서 그걸 만들면서 서로서로 계속 피드백을 주고받고 계속 개선해 나가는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이런 방식을 소프트웨어 공학론에서 agile 방법론이라고 해요. 그 2주 단위를 스프린트라는 말로 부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agile 방법론을 대체로 많이 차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나오는 이제 차수별 제품들을 가지고 CEO나 사업팀, 마케팅팀이 투자자나 투자 전문 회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실제 투자를 유치해서 돈을 받는 구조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시스템 구성은 아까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져요. 네, 일단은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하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고요. 이게 on-premise의 반대말인데 실제 서버나 그런 물리 장비들이 존재하지 않고 이제 클라우드에 있는 이제 구름처럼 떠 있는 컴퓨터를 내가 원하는 만큼만 뜯어다 쓴다는 그런 개념인데, 만약에 내가 배포하고 싶은 그런 서버가 적어도 CPU를 5개 정도는 먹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클라우드 컴퓨팅은 5개만 사서 쓰면 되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서버 같은 경우는 64코어, 막 128코어라 그랬잖아요. 최소 64코어를 사야 돼요. 그러니까 물리 장비를 만약에 쓴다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돈으로 나가기 때문에 스타트업은 돈이 별로 없을 거잖아요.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을 무조건 거의 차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모니터링과 CI/CD 있어야 되고요. WAS 있어야 되고 데이터베이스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로그 수집이란 걸 해요. 네, 로그라는 거는 이제 WAS가 동작하면서 남기는 발자취 같은 건데요. 이제 어떤 요청이 들어왔고 어떤 비즈니스 로직이 돌았는지 같은 것들을 남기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수집하게 되고요. 그리고 실제 WAS가 돌아가면서 남기는 장애들이 있을 텐데 일반적이지 않은 동작들을 장애라고 하잖아요. 그 장애에 대한 알람 시스템들을 갖춰야 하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DevOps라는 포지션이 또 생겨요. 이게 develop이랑 operations의 약자인데 이제 개발도 하고 운영도 하는 그런 엔지니어들을 보고 DevOps라고 하고 그 분야를 DevOps라고 합니다. 그런 포지션이 또 필요해지고요. 그리고 MSA라고 하는 microservice architecture라는 거를 많이 취하는데 그 microservice architecture에 대한 관리도 필요해서 그런 것들을 또 관리를 합니다. 요거를 아까는 굉장히 뭔가 잘 찢어진 구조로 담당자들이 정해져서 돌아갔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이 스타트업에서는 개발자가 이 모든 일들을 다 해요. 한 5, 6명 정도의 개발자들이 이런 일들을 다 하게 되고요. 이거를 다 나눠서 한다기보다는 어떤 개발자는 WAS 전문이지만 플러스 DevOps를 조금 하고, 뭐 어떤 개발자는 클라우드 DevOps를 전문적으로 하지만 WAS나 뭐 CI/CD managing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찢어서 이거를 개발을 하게 되고요. 전체적인 시스템을 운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명의 개발자가 굉장히 많은 기술을 알아야 되고 또 좀 파워풀해야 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좀 힘들죠. 네, 힘든 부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요 사용 기술 및 역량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 제가 경험한 스타트업에서는 클라우드 서버랑 front 서버랑 backend 서버는 구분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front-end 엔지니어랑 backend 엔지니어는 분리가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시점부터 backend로 전향을 한 거고요. 이 시점부터 front-end 코드를 건드리지 않게 됐습니다. 저는 backend가 저한테 더 맞는 역량이라고 판단을 해서 이쪽으로 제 커리어 path를 잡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backend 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언젠가는 선택해야 되는 시점이 옵니다. 만약에 저처럼 서비스 회사를 목표로 하신다면은 언젠가는 그런 거를 좀 선택해야 되는 시점이 오고요. 그래서 동일하게 사용자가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제 frontend 서버에 접근을 하게 되고요. Frontend 서버가 backend 서버로 요청을 전달하고 backend 서버는 데이터베이스한테 query가 아니라 JPA라는 거를 사용해서 요청을 보내게 돼요. 그러면은 데이터베이스에서 결과가 나오고 그거를 결과적으로 사용자한테 전달하는 구조입니다. JPA는 Java Persistent API의 줄임말이고요. 개발자가 query를 짜지 않게 만들어주는 framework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ackend에서는 자바 8 이상의 역량이 반드시 필요해요. 자바 7과 8에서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자바 8을 쓸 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굉장히 다르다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스타트업이나 서비스 회사에서는 자바 8 이상의 역량을 반드시 필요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Spring Boot라고 하는 Spring Framework를 경량화시킨 framework가 또 있어요. 그걸 이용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좀 quick하게 결과를 보여줘야 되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Spring Boot가 Spring Framework보다 조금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Spring Framework는 물론이고 Spring Boot에 대한 역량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저렇게 Node.js나 Golang, Python 이런 다양한 언어와 제가 framework를 써놨는데 꼭 Java Spring이라는 보장은 없어요. 워낙 다양한 기술들을 엄청 쓰기 때문에 꼭 Java Spring이라는 거는 없지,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80% 이상은 Java Spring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Java Spring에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기 위해서 JPA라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고요. 아까는 MyBatis라는 기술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MyBatis는 실제로 query를 개발자가 직접 짜야 하거든요. 아까 봤던 제가 말했던 뭐 300줄 이상의 query 뭐 이런 것들을 짜야 되는데 그거를 JPA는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는 tool이고요. Tool, framework 뭐 이런 건데 그 자동으로 생성해 주기 때문에 당연히 한계가 있죠. 그래서 JPA를 쓰면은 300줄 이상의 query 이런 거는 못 합니다. 네, 그거는 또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front 같은 경우는 지금 좀 3대장 같은 애들이 있는데 React랑 Vue랑 Angular 이 세 가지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React가 좀 압도적으로 사용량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이후부터는 frontend를 역량을 쌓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아는 수준에 있어서만 설명을 드릴 거고 디테일한 얘기는 아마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MySQL이랑 MariaDB라는 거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게 공짜예요. 이건 공짜고 그 일부 라이센스는 유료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무료 라이센스이기 때문에 스타트업이나 이런 데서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게 무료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오라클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굉장히 그 computing power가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맨 밑에 있는 것처럼 서버를 고가의 장비로 설정을 해요. 실제는 지금 서버를 제가 한 대라고 이렇게 표시한 것처럼 하나만 그려놨지만 실제 고가의 장비들로 여러 대를 띄워놔요, 심지어. 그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의 연산과 그 오버헤드라고 하는 비용을 서버가 담당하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하는 분야에서 여러 개를 띄워놓고 운영하는 방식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이해도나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인 AWS에 대한 사용 숙지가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 저는 들어갈 때 AWS 아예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필요한 역량까지는 아니고요. 네, 자바랑 스프링과 JPA 같은 것들이 오히려 더 필수 역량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React 같은 것들이나요. 네. 그래서 아까 했던 문제와 똑같은데 이번에는 DB가 굉장히 저렴하고 WAS가 굉장히 비싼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A2가 정답일 수가 없는 거죠. A1이 정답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WAS의 자바 코드나 이런 쪽으로 트래픽들이 그 오버헤드가 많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설명드리면은 적은 수의 개발자가 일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일의 영역이 좀 분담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전문성을 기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대신에 이제 적은 수가 개발자가 일하니까 계속 서포트를 여기저기 해야 되다 보니까 인당 해야 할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저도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던 기억이 좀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에 대한 그 연산 자체가 서버에서 이루어지니까 당연히 진짜 개발 역량이 많이 쌓이거든요. 자바를 다루는 기술 자체가 좀 많이 늘어요. 아까 반대로 그 query가 늘었던 것처럼 여기 있으면 개발 역량이 굉장히 늘고요. 대신에 또 반대로 데이터베이스의 procedure나 query는 사용을 안 해요. 아예 안 하기 때문에 해당 능력은 좀 감소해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query를 300줄 짜라고 하면은 하루 종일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단점은 좀 있고요. 대신에 어쨌든 간 그 JPA라는 걸 사용해도 결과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전달되는 거는 JPA가 만들어낸 query가 전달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튜닝에 대한 능력은 여전히 유효하게 잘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기회가 제일 많이 풍부해요. 서비스 업계보다 훨씬 더 많은 기술들을 제일 먼저 받아들이는 업계가 이 업계고요. 그래서 이제 공부하고 좀 이렇게 전문성을 기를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신기술에 대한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거든요. 신기술은 그만큼 레퍼런스도 적고 참고 자료도 적기 때문에 좀 공부하는데 힘들 수도 있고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타트업을 선택하신다면은 본인이 그런 신기술 적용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자신이 있으신지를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네, 좀 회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그래서 회사의 성공이 급여나 복지로 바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내가 해낸 업무들이 이제 회사의 성공이 되고 그게 나한테 복지로 떨어지기 때문에 좀 보람이 굉장히 있는 거고요. 대신에 이제 회사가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사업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고 실제로 폐업하는 스타트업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일하던 스타트업이 좀 어려워졌어요. 좀 어려워져서 이제 이직을 결심을 하게 됐고, 이제 이직을 해서 저는 이제 서비스, 여기에서 쌓은 역량들을 바탕으로 서비스 회사에 이직을 했습니다.